역대상 스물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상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일 절, 이 절 말씀을 합독하고 역대상 이십삼 장 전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역대상 이십삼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다윗이 나아가 많아, 아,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 레위 사람을 모았더라. 예. 자, 역대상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어, 이십칠 장 삼십사 절까지는 다윗이 성전 건축 준비를 하는 부분과 또 종교 행정 조직을 정비한 그런 부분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딱 은혜 받기 좋은 나라, 하나님을 섬기기 좋은 나라를 만들어 놨는데 참 사람이란 게 그렇죠. 제가 이렇게 나름대로 이게 참 교회 조직에 좋다라고 생각하고 만들어 놨잖아요. 후임이 다 사실은 자기 방식대로예요. 왜냐하면 후임이 보기에 불편할 수 있고 뭐 제게 다 맞을 수 없으니까 또 그걸 이어간다고 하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아, 이 조직이라고 하는 게 아무리 좋게 만들어놔도 오래 갈 수가 없고 어떤 의미에서는 정말 깨어있는 사람이 그 부분을 하지 않으면 어렵겠구나라는 생각들을 제가 해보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겠죠. 종교 행정적 조직을 만들어놔도 나중에는 유명무실해서 성경 말씀도 사라져버렸고 나중에는요 어떻게 예배드리는 것도 거의 다 사라져버리는 시대가 되어져 버리잖아요. 어쨌든 다윗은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했습니다. 그 가운데 이 이십삼 장부터 이십육 장은요 다윗이 시행했던 종교 조직 정비예요. 그러니까 신앙의 어떤 조직을 정비한 거란 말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오늘 보게 될 역대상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삼십이 절은 다윗이 솔로몬에게 왕위를 이양했던 것부터 시작해서 장차 건축될 성전에서 레위인들이 어 이렇게 봉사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레위인을 계수한 것, 또 그, 그들에게 어 이렇게 봉사자의 어떤 구성뿐만 아니라 기본 직무 규정에 대해서 준 것, 이런 내용들을 이렇게 이 이십삼 장에 기록했습니다. 두 파트로 나눌 건데, 첫 번째가 이제 두 부분인데 일 절부터 오 절이 첫 번째 부분입니다. 다윗이 솔로몬에게 왕위를 이양한 거고요. 그리고 장차 건축될 성전과 관련해서 봉사할 레위인의 그 직무 분담을 위해서 레위인을 계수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일, 우리 일 절 읽어봤지 않습니까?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었기 때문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라고 합니다. 이 사이에 우리는 또 역사를 압니다. 무슨 역사가 있냐면 아도니야가 반역을 일으켜요. 그래서 그 때문에 이렇게 신하들이 좀 나뉘어지는 상황들이 생기고, 그걸 또 이렇게 나단과 밧세바가 잘 정리하는 중에 솔로몬이 왕이 되는, 그래서 아도니야가 이제 제단 불을 잡는 일이 있었죠. 그걸 기록하지 않습니다. 왜?
역대상은 좀 수치스럽거나 필요 없는 거는 빼고 다시 신앙을 회복할 만한 중요한 내용들만 기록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절에 보면 이제 성전의 봉사 레위인을 계수했거든요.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 레위 사람을 모았더라. 레위 사람은 삼십 세 이상으로 계수하니 모든 남자의 수가 삼만 팔천 명인데 그 중에 이만 사천 명은 여호와의 성전의 일을 보살피는 자요, 육천 명은 관원과 제사, 어, 관원과 재판관이요, 사천 명은 문지기요, 사천 명은 그가 여호와께 찬송을 드리기 위하여 만든 악기로 찬송하는 자들이라. 여기 보면은 성전을 보살피는 일, 또 관원도 있고요, 재판관도 있고요, 문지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찬송을 주로 맡아서 하는 자들도 있었다는 겁니다. 이 나이가 문제인데요. 삼 절에 삼십 세 이상인데 또 이십사 절에 보면 이 이십 세 이상으로 기록하고 있어요. 원래 민수기에는 가장 하한 연령이 어, 삼십 세입니다. 이게 민수기 사 장 삼 절 이십삼 절이거든요. 근데 훗날 이게 이제 인원이 안 되는 거예요. 해야 될 일은 많은데 어, 포로 이후에 그만큼 인원이 안 되니까 이십오 세로 아마 낮추고 다음에 이십 세로 조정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정도로 어, 이 해야 될 일에 비해서 인원이 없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또 은퇴는 사실 여기는 안 나오지만은 오십 세가 되면 그 직분에서 은퇴했습니다. 그게 민수기 사 장 이십삼 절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아마 이 시대, 뭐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도 이런 부분들은 지켜지지 않았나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역대상에는 다윗이 어, 이렇게 조직을 정비한 내용인데요. 어, 행정 조직에 비하여 종교 조직을 먼저 언급하고 있고 그 분량도 방대하고 자세합니다. 그 말은 결국은 그 다윗 시대가 지나고 솔로몬 시대를 열 때 가장 무엇보다도 중요하게 했던 게 신앙의 회복입니다. 신앙의 회복이 중요하다는 것을 위해서 다른 부처 조직이 아니라 종교적인 조직을 이렇게 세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여러분 집에서든 어디든 가장 중심에 영적인 걸 하세요. 여러분이 영적인 걸 중심으로 살아가면 여러분 인생은 달라지는 겁니다. 자, 우리 이제 육 절부터 삼십이 절입니다. 레위의 아들이 세 명인데요. 이걸 삼 대 분파라고 하는데요. 그 수장 중심의 일반 성전 봉사자의 구성과 기본 직무 규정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나눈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레위의, 레위의 삼 대 분파는 게르손 분파, 그리고 그핫 분파, 므라리 분파인데, 이게 이제, 어, 이 레위의 자녀 아들들 세 명, 게르손, 그핫, 므라리를 중심으로 이렇게 쭉 나누어진 겁니다. 그래서 육 절부터 시작하는 게 다윗, 이제 육 절 다윗이 레위의 아들들을 게르손과 무핫, 어, 그핫과 므라리에 따라 각 반으로 나누었더라. 이 반이 열반, 이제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반열이죠, 반열. 반열로 나누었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게르손 자손은 해서 이제 칠 절부터 쭉 나오고요. 그럼 십이 절부터 그핫에 대한 부분이 쭉 나오고요. 그리고 어 밑에 보면은 어 이 이십일 절에 보면은 므라리에 대한 부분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렇게 이렇게 나오는데요. 다윗은 성전에서 제사장을 도와서 제반 제사 업무를 담당할 레위인을 이만 사천 명 정도 이렇게 세우는데요. 그걸 우리 이십사 반열이라고 해요. 되게 중요합니다. 이 다윗이 세운 이 이십사 반열은 지금도 계속 지켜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게 게르손 자손이 열 반열, 그리고 그핫 자손이 아홉 반열, 므라리 자손이 다섯 반열로 해서 총 이렇게 이십사 반열입니다. 이십사 반열. 그래서 우리 누가복음에 그 저기 보면은 세례요한의 그 어머 어, 아버지였던 사가랴도 이 이십사 반열 중에 한 반열로서 이제 그 일을 봉사하다가 한 천사를 통해서 음성을 듣게 되죠. 이 반열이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요, 마올레코드라고 하는 건데요. 직책과 관련된 어떤 그 구획이나 구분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주로 군대 편성에 사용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 이 당시 레위인들의 종교적 직무는 레위인들 군대 가지 않지 않습니까? 군대와 같이 이스라엘을 지키고 보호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사실은 이스라엘을 군대가 지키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신앙이 지키고 하나님이 지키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가장 올바른 지키는 거라는 것을 알고 있는 거죠. 레위인들을 각 분파별로 이렇게 세분화하고 반차를 따라서 이제 그 이렇게 그 각 반열을 이제 돌아가면서 여호와 하나님의 일을 참여하도록 했는데요. 모든 레위인들은 하나님의 일에 빠짐없이 참여할 수 있게 만들어 놓았고요. 레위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일에 참여한다는 것은 어쩔 수 없어 자기들에게 맡겨진 의무를 수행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사실 가지고 있는 겁니다. 사실 어떤 의미에서는요, 다른 사람들이 누릴 수 없는 특권이었죠. 아무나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할 수가 없었던 거죠. 이 일에 대해서 지금 우리 모두는, 성도는 목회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누리는 왕 같은 제사장의 축복을 누렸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가치를 알게 되길 바랍니다. 십삼 절을 보면요, 아므람의 아들 아론이 나옵니다. 이제 아므람의 아들이 아론도 있고 모세도 있죠. 그래서 이 아론을 구별해서 어, 성결케 해서 영원토록 지극히 거룩한 자가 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어, 하나님 앞에 늘 분향하도록 만들었죠. 어, 그래서 이게 이제 결국은 지금 우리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원래는 이, 이 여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부분도 있고요. 우리가 또 그 역할을 또 감당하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십사 절에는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아들들 역시도 레위 지파의 그 이름에 들어가서 이제 그 똑같은 어떤 그죠, 이 조건으로 이제 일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는요, 일반 성자, 그러니까 일반 성전 봉사자들의 직무 규정인데, 먼저 이십오, 이십육 절은요, 다윗이 이르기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평강을 그의 백성에게 주시고 예루살렘에 영원히 거하시나니 레위 사람이 다시는 성막과 그 가운데에서 쓰는 모든 기구를 맬 필요가 없다 한지라. 이제 이게 지금 어 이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평강의 곳으로 인도하시고요. 거기다가 이제 성막이 아니라 성전을 지게 함으로써 이동식 성막은 이제 시대는 끝나고 이제 성전의 시대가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의 시대 때부터 이게 이제 시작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은요, 어, 레위인의 주요 직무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어, 이, 그 직무는 주로 성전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돕는 일이었고요. 어, 어떤 새로운 일이 주어진 것이 아니라 이미 성막에서 레위인들이 행하여 오던 일들을 좀 더 이제 어, 성전이라고 하는 제대로 된 곳에서 좀 더 크게 해서 이제 이 일을 진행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의 직무는 예, 예배인데 이 예배는 시대가 바뀌고 상황이 바뀌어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형태나 조금 그런 건 달라질 수 있겠지만은 여전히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방식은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시대에도 예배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를 드립니다. 하나님, 자꾸 내가 올라오고 또 자꾸 내 방식대로 내가 원하는 기준대로 안 돼서 불만이고 답답한 것도 많은데 그걸 자꾸 내려놓고 나는 내 기준, 내 욕심대로 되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대로 가기를 원합니다. 저는 열 므나를 받았던 열 명의 제자, 그 종들 중에 한 사람입니다. 저는 그 열 므나를, 한 므나를 이렇게 수건에 싸두는 일이 없이 열 므나로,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쓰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그래서 누군가가 막 하라고 하면 열심히 하고 어, 그거 아니면 안 하는 게 아니라 아무도 없고 나 혼자 신앙생활을 한다 하더라도 끝까지 나는 이 신앙생활을 주님 앞에서 할 그런 사람으로 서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정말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어, 맡겨져서 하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저희들은 그런 사람으로 서기를 원하고 그런 응답을 받기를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